저는 지금 박정희 대통령께서 태어나신 상모동 본가에 와 있습니다. 모처럼 이 본가를 찾으니까 죄송스럽기도 하고 아주 달라진 모습에 생소한 느낌마저 없지 않습니다. 우선 참배를 하고 그 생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정면에 보이는 이곳은 박정희 대통령 새마을운동 제창 기념비입니다. 보이는 곳에서 좌측은 박정희 대통령의 동상이 아주 우람하게 이렇게 서 계시고요. 그 옆에 이쪽에 바로 조금 앞선 우측에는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이 있습니다. 잠시 후 역사자료관 그 내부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와 복리의 증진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독실히 선서합니다.
간호사 한국도 먼저 보고 그다음에 간호사 갔잖아요, 그죠? 일 잘하니까 이제 우리 대통령을 초대해가 갔는데 또 보고 왔을 때 예, 서독 총리가 박정희 대통령한테 하는 말이 각하 당신이 나라에 가면은
1961년 구성된 국가재건최후회의는 이전 정부가 시행하였던 경제정책을 보완하여 산업화 전략을 확장시키는 한편 민간정부의 정권을 이행하기 위한 법과 제도를 마련하였다. 국민투표로 통과한 개헌안에 따라서 1963년 직선제를 실시한 대통령 선거에서 제5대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되고 제3공화국이 공식적으로 출범하였다. 박정희 대통령은 취임식에서 국민들에게 조국 근대화와 경제성장을 강조하고 수출산업에 중점을 둔 경제정책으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수정하였다.
영웅적인 4월 혁명의 명령 앞에 나의
그래서 이 간호사들은 그 학습에 걸려가지고 출발되면은 그 꼭대기 올라가서 막 미친 듯이 노래 부르고 이랬다 하더라, 그치? 안 그랬어요. 뭐 죽겠다, 죽고 하는 사람들도 없고, 그죠? 춥기 때문에.
모든 종래의 수원 태세를 개혁하여 국제협력에 의한 경제 건설을 더욱 서둘러야 하겠습니다.
대통령 일행은 9,000마일의 긴 여행을 마치고 독일 연방공화국의 수도 본시에 무사히 도착, 서부독일 방문의 역사적인 첫발을 디뎠습니다.
태극기의 물결 속에 600명의 우리 광부들과 간호원의 눈물겨운 환영을 받은 박 대통령 내외는 깊은 감회에 눈시울을 적셨고 수령만리 이역에서 모국의 대통령을 맞은 우리 광부들은 말없이 조국을 외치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어 광산밴드가 연주하는 애국가가 장엄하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베풀어진 환영식에서 박 대통령은
하게 되니 감개무량합니다. 조국을 떠나 이역만리 남의 나라 땅 밑에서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서독 정부의 초청으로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곳에 와 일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받고 있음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광부 여러분, 간호사 여러분, 모국의 가족이나 고향 땅 생각에 괴로움이 많을 줄로 생각되지만 개개인이 무엇 때문에 이 먼 이국에 찾아왔던가를 명심하여 조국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일합시다. 비록 우리 생전에는 이룩하지 못하더라도 후손을 위해 남들과 같은 번영의 터전만이라도 닦아놓읍시다. 여러분, 난 지금 몹시 부끄럽고 가슴 아픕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무엇을 했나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합니다. 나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우리 후손만큼은 결코 이렇게 타국에 팔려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정말 반드시.
라인강의 기적은 결코 기적이 아니라 이러한 독일 국민의 노력으로서 이루어진 필연적인 결과요 목적이라는 것을 나는 확인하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독일의 모든 기적은 바로 노력의 결과 자체인 것입니다. 경애하는 국민 여러분, 전후 개혁에서 다시 복지국가를 건설한 독일, 공산주의에 대한 승리를 실질적으로 이룩하고 통일의 시간.